그런데 녀석에겐 독특한 취미가 있다. 갑자기 안방에 들어온 밀키. 그리고 녀석이 향한 곳은 안방 화장실. 밀키야, 거기서 뭐 하려고? 세면대 위에 떡하니 자리를 잡곤 울기 시작하는 녀석. 온 동네방네 다 들리게 쩌렁쩌렁 울어댑니다.
또 왜 우는 거예요?
제 물 달라고 우나 봐요.
무, 물이요? 아, 뭐 화장실에 물이 있긴 한데 어떻게 주신다는 건지 어라? 엄마 집사가 오자 고개 한번 까딱 해주시는 밀키. 이 신호는? 아, 수도꼭지를 틀라는 거군요. 그런데 밀키야, 너 그 안에 있으면 털 다 젖을 텐데 괜찮니? 어? 이런 고양이는 처음입니다. 정수리가 물이 다 젖도록 물 마시기에 집중하는 밀키. 아이, 그런데 녀석 물 참 맛나게 마시네요.
아우, 물이 참 달다 달아. <laughs>
밀키야, 다 마셨어?
젖은 털 때문에 수건은 상시대기. 하지만 쉽게 잡힐 녀석이 아닙니다. 덕분에 엄마 집사 밀키가 화장실 물을 마실 때마다 초긴장 상태라는데요. 안방을 지나 거실까지 가서야 잡힌 밀키. 밀키야, 젖은 털은 닦고 가야지. 그런데 털에 묻은 물이 전부가 아닙니다. 밀키가 흔적을 참 많이도 남긴 것. 결국 물난리가 난 바닥을 닦는 건 모두 엄마 집사의 일이 되어버렸네요.
밀키가 원하는 것은 오로지 안방 세면대 물이에요.
사고 쳐놓고도 잘못 없다는 듯 당당한 밀키.
아우, 니들이 물맛을 아냐옹?
진짜 물맛 때문일까요?
밀키 또 시작이다. 빨리 가.
또, 또 세면대 안에 앉아 물을 틀어달라고 우는 밀키. 이번엔 아들 집사가 나서는데요. 간식도 먹다 말고 일어나는 건 다반사. 무조건 세면대, 그것도 안방 세면대 물만 고집한다는 밀키. 어머 어머 어머, 숨은 쉬면서 마시는 거 맞니?
대체적으로 좀 오래 먹어요. 한 삼, 사 분은 있는 것 같아요.
물을 오래 마시다 보니 집사들이 계속 옆에 서 있을 수는 없는 노릇. 그래서 물만 틀어져 있는 경우가 많아 수시로 세면대를 확인해줘야 한다네요.
귀여운데 막 물 먹고 화장실 갈 때는 <laughs> 뭔가 계속 장, 장난꾸러기 같아요.
그도 그럴 것이 밤낮을 가리지 않고 세면대 물을 찾는 바람에 집사들도 밀키가 울면 안방 화장실에 수시로 출동해야 하기 때문.
아우, 야옹하면 바로 틀어달라옹.
세면대 앞에 올라가서 울어요. 계속 울어요, 줄 때까지. 고양이 치고 물을 좀 많이 마셔서 한 열 번에서 열다섯 번?
하루에 열 번에서 열다섯 번이라 집사 허리 펼 시간이 없네요. 그런데 요즘 큰 고민이 하나 더 늘었다는데요.
야, 야, 우밀키! 하지 마.
밀키가 젖은 몸으로 자꾸 초코를 괴롭힌다는 것. 벌써 눈치를 채고 슬금슬금 자리를 피하는 초코. 그러거나 말거나 밀키는 뒤를 쫓습니다. 밀키야, 초코가 싫다잖니.
나랑 놀자옹. 아이, 물 닦고 오면 놀아준다냥.
보통의 고양이들처럼 몸에 물이 닿는 것을 질색팔색하는 초코. 이렇다 보니 물 묻은 밀키는 초코에겐 경계 대상 일 호.
마시고 나서 이렇게 몸을 털면 물이 튀기니까 이제 초코는 이제 밀키를 피해 다니기 바쁜 거죠. 얼마 전에는 그 물이 튀어서 초코가 이제 밀키한테 하악질까지 하고.
어릴 적부터 사이가 좋았던 밀키와 초코. 그런데 어느 날 갑자기 시작된 밀키의 세면기 물사랑, 아니 중독에 초코는 밀키를 점점 멀리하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예요?
방광염 약이요. 초코가 스트레스성 방광염이 있어갖고 밀키 때문에 방광염이 너무 심해갖고선요. 그 보조제를 매일 같이 먹어줘야 돼.
아이고, 대체 얼마나 스트레스를 받았으면 이럴까. 초코야, 네가 고생이 많다.
엄마 밀키 준다.
어, 초코랑 세면대 물 같이 먹고 싶다옹.
다 먹었죠?
또 목을 축이고 나온 밀키. 그런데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저 꼬리 왜 이래?
아우, 밀키 꼬리에 화장실 모래가 잔뜩. 밀키야, 어떻게 된 거니? 한참 물을 마시고 내려온 밀키가 물을 닦기도 전에 모래가 수북한 화장실로 들어간 겁니다.
나는야 뒤처리가 깔끔한 고양이.
마음아! 빨리 와봐. 빛, 빛, 빛. 여기 빛, 빛.
이번엔 수건 말고도 장비가 더 필요하답니다. 아, 모래 떼는 일이 쉽지 않겠는데요?
꼬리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밀키야!
아, 축축하고 더러워서 못 살겠다냥.
이렇게 또 엄마 집사의 할 일이 늘어나고. 아이고, 모래를 아주 구석구석 야무지게 묻혀왔네요. 아니 밀키야, 너 이 상황에 잠이 오니?
아니, 자는 척하는 거. 아! 아파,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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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모래, 모래 들어가면은 물이 묻어서 이렇게 막 떡이 져요. 젖은 털로 들어가니까 달라붙어갖고.
아, 보기만 해도 몸이 막 꺼슬꺼슬해요.
엄마가 대부분 치우니까 조금.
밀키는 목욕하러 갑니다.
다 떼어내지 못한 모래는 목욕이 답.
모래가 너무 많이 묻었어. 온 몸속에 모래가 엄청 많아.
그래도 밀키가 물을 좋아하니까 어? 밀키가 물을 거부한다? 아니 세면대에 철푸덕 앉아서 흐르는 물을 온몸으로 마셨으면서 목욕은 싫어? 야, 너 정말 알다가도 모를 녀석이다.
아이고, 싫어라.
목욕물은 싫다옹.
어우, 저
우여곡절 끝에 겨우겨우 샤워를 끝냈지만
모래만 안 들어가도 이렇게, 응? 자주 목욕 안 시켜도 되는데.
원치 않던 목욕에 잔뜩 뿔이 난 밀키. 밀키야, 털은 다 말려야 하니까 조금만 참자, 응?
모래 가지 마.
하지만 밀키는 집사 당부를 듣는 둥 마는 둥.
아, 그냥 쉬고 싶어요. <laughs> 저 샤워하고 쉬고 싶어요. <laughs> 그냥 오늘 아무것도 못할 것 같아요. <laughs>
안 나와. 안 나와.
아니, 이러다가 만약에 또 울면.
네. 울면 이제 또 물 줘야죠.
<laughs> 녀석도 피곤했는지 금세 잠들어 버리네요. 밀키는 어쩌다 이렇게까지 된 걸까요?
저희 집에 와서 한 두세 달 정도 있다가 먹기 시작한 것 같아요. 제가 씻을 때마다 자꾸 화장실에 와서 옆에서 있었거든요. 그러면서 이제 물을 마시게 된 거 아닐까 싶어요.
아깽이 시절부터 유달리 호기심이 넘쳤다는 밀키. 세면대에서 물 마시는 게 신기해서 한두 번 줬다가 이 년 동안 점점 그 횟수가 늘어났답니다. 엄마 집사 점점 지쳐간다는데요. 반면 밀키는 푹 자고 일어나서 에너지 충전 중.
오늘따라 밥맛이 좋다냥. 깊은 산 속 옹달샘 누가 와서 먹나요?
역시나 자석에 이끌리듯 다시 안방 앞으로 와 있는 밀키. 엄마 집사가 잠든 틈을 타서 다시 슬그머니 안방으로 들어오는데요. 또 화장실입니다. 엄마 집사가 조용히 쉬려고 닫은 문인데 그 앞에서 울고 긁고 멈출 생각이 없나 본데요.
당장 이 문을 열지 못할 거냥.
결국 집사 낮잠 포기.
왜? 물 줘? 물 어딨어?
문을 열자마자 신난 듯 세면대로 오르는 녀석. 엄마 집사님 이제 겨우 쉬시나 했는데 어떡해요. 그런데 이번엔 뭔가 다릅니다.
절로 가보자. 저기 가볼까? 어?
어, 집사야, 나 아직 물 안 마셨다냥.
이거 이거.
고양이 전용 정수기로 마시게 하려는 모양.
물! 물! 이거 물! 이거 물! 이거 물! 어?
엄마 집사가 아무리 얘기해도 밀키는 전혀 관심 없음. 물을 마시고 싶긴 한 것 같은데. 밀키야, 그 물도 맛있어. 마셔봐. 하지만 다른 물은 녀석의 성에 안 차나 봅니다.
밀키야, 물 틀었네! 물 틀었네! 일로 와. 여기 물 마셔볼까? 물 마셔볼까?
작전을 바꿔 밀키를 거실 화장실로 부른 엄마 집사. 그래, 차라리 여기서라도 마시렴. 세면대에 올라 이리저리 탐색하는 밀키. 하지만
밀키야, 이거 물 안 마셔?
냄새 몇 번 맡더니 거실 화장실 물은 입에도 안 댑니다.
물그릇을 중간중간에 많이 놔버리고 했었는데 반응은 없어요. 정수기도 안 쓰고.
안방 화장실 물 외에 그 어떤 물도 마시지 않으니 물을 안 틀어줄 수도 없고 한 번에 삼, 사 분 하루 열다섯 번이나 틀어줬다 잠궜다. 이런 일상을 멈출 순 없을까요? 왜 없겠습니까? 밀키네 가족들을 구해줄 거대 고양이 출동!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고양이 나응식수의사입니다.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선생님, 밀키 잘 좀 봐주세요.
밀키 어디 있는지 좀 볼까요?
밀키 여기 있어요.
아, 여기 있어요.
어우, 냐옹신이 어쩐 일로?
만지는 것도 이렇게 잘하고 성격이 좋은데요? 아이가? 렉돌이죠?
네.
음. 눈도 잘 보고. 선생님. 렉돌은 워낙에 조금 약간 사람들한테 좀 friendly한 편이어가지고 친한 편이어서 낯선 사람을 그렇게 안 무서워하거든요.
뭔가 좋은 냄새가 난다, 냥.
렉돌이라는 이름도 왜 렉돌인지 아세요?
인형?
네, 맞아요. doll이 인형인데 rag이라는 말이 이렇게 늘어지는 느낌이거든요. 그러니까 천천히 고양이가 게, 약간 게으르고 기운이 없어서 들었을 때 축 처진 것처럼 있어서 이렇게, 이렇게 한번 들어볼까 우리? 이렇게 쭉 하면은 이렇게 축 처진 것처럼 있어서 이래서 렉돌이에요, 이름이. 사람들이 몰라서 그러는데. 그래서 이렇게 축 처진 인형처럼 그냥 가만히 있는다고 해서 신경 하나도 안 쓰잖아요. 저 초면인데. 그지? <laughs> 신경을 안 써요.
냐옹신과 금방 친해진 밀키. 편하니 밀키야? 자, 충분히 친해졌으니 이제 행동 분석을 할 차례. 안방 화장실 세면대에 올라가 내내 우는 녀석.
이렇게 계속 우네요. 그럼 보호자님이 올 때까지 계속 여기 있어요. 한번 들어가면.
들어가면 네네. 그리고 이제 계속 울, 울어요.
보호자님들이 약간 조종하고 있는 듯한 전 느낌을 받고 있거든요. <laughs>
헛, 들켰다.
조금씩 조금씩 이해가 가는데요.
보자마자 감이 탁 온 냐옹신.
얘가 지금 화장실에 가서 먹는 물을 마시는 거는 단순하게 물을 마시러 가는 건 아니에요.
하루에만 열다섯 번씩 물을 틀어달란 게 물을 마시려고 한 게 아니라면 대체 밀키는 뭘 한 걸까요?
얘는 그냥 물하고 노는 거거든요. 다른 데보다는 여기서 물 마시면서 뒹굴고 노는 게 너무 그냥 즐거운 거죠. 그리고 보호자님이 그렇게 계속 행동을 해주셨고.
집사님이 밀키가 놀게 해주셨다고요?
밀키야, 다 마셨어?
집사들은 밀키가 떼를 써서 물을 틀어준 것뿐인데.
혼잣말을 하시는 분들도 되게 많아요. 이름을 불러주면서. 이름은 인지는 하지만 그 다음에 단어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인지가 아니라 그거는 하나의 그 상황에 대한 격려이기 때문에 우리는 왜 불렀어? 뭐 이렇게 얘기할 수 있지만 얘 입장에서는 어 그래 잘하고 있어 라고 얘기해 주는 거거든요.
왜? 물 줘? 밀키야, 다 마셨어?
집사가 잘한다고 하니까 녀석은 더 하고 싶었던 것.
얘가 이제 몸이 젖고 이렇게 나오잖아요.
네.
그럼 물이 튀기면 이제 같이 있는 이제 초코한테 튀기니까 네, 얘가 이제 오질 못하게 막 하기도 하고 하더라고요.
음. 음. 그쵸. 걔도 불편한 거죠. 어. 초코는, 초코는 종류가 어떻게 되죠?
액조튀기요.
그쵸. 엑조틱은 좀 소심하거든요. 한마디로. 상당히 인싸인 고양이와 아싸인 고양이가 같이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품종묘를 선택할 때, 고양이를 선택할 때는 종특이라는 게 있어요. 종특이적인 성향. 어, 그래서 그것도 좀 감안을 할 필요는 있다는 거예요.
물! 물!
그런데 더 이해가 안 되는 건 거실과 주방에 둔 물은 입에도 안 된다는 것.
이거 물! 이거 물!
이 물들을 거부한 이유가 뭘까요?
물 마실 때나 밥 먹을 때나 이런 타이밍은 고양이한테는 되게 뭐라 그럴까, 무방비 상태예요.
그러니까 무방비 상태라는 건 뭐냐면은 되게 조금 내가 안전이 보장이 돼야 돼. 내가 물 마실 동안 이렇게 계속 주위를 볼 수는 없으니까, 밥 먹는 동안 내가 뭘 할 수 없으니까. 그래서 뭔가 이렇게 소음이 있거나 이런 데는 추천이 안 돼요. 세탁기 옆, 청정기 옆, 뭐 아니면 이렇게 사람들이 왔다 갔다 자주 하는데.
대부분의 냥이들은 안전하고 조용한 곳에서 물과 밥을 먹고 싶어 한다는 것.
지금 밀키는. 근데 일단은 물 마시는 것도 신선도가 되게 중요해요. 원래 밥그릇하고 물그릇은 최대한 떨어뜨리는 게 좋거든요.
어, 어. 같이 먹는 줄 알고.
네, 붙어 있으면 이게 이제 먹는 가루라던가 이게 떨어져서 이제 신선도가 이제 좀 훼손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고 보니 고양이 정수기는 밥그릇 바로 옆에 있었네요.
이 물은 별로다옹. 아, 저쪽에 맛있는 물 있다냥.
반면 안방 화장실은 안쪽에 있어서 인적도 드물고 조용하죠. 게다가 신선한 물이 바로 나오다 보니 와, 밀키가 좋아할 만했네요.
선생님, 물 마실 때는 이제 온몸에다가 물을 마시고, 아, 묻히고서 마시잖아요.
네. 네, 네, 네.
근데 왜 목욕은 왜 이렇게 싫어하는 거예요?
설명을 좀 쉽게 비유해서 드리자면, 뭐 고양이 마음은 세 살 어린애 마음이랑 비슷해서 어린애들 시키려고 하면 막 싫어하는 애들도 있지만 막 분수 쏟아지는 데 가면 막 자기가 젖든 상관없이 막 엄청 뛰어노는 친구들 있잖아요. 목욕 자체에 대한 거부감은 노는 게 아니라고 생각해서 싫은 거고,
물놀이는 좋고 목욕은 싫고 아이들 다 똑같죠?
안 된다라는 건 정확하게 알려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 무조건 안 된다라는 교육법보다는 안 되는데 대안이 있어. 네가 이걸 안 해도 이렇게 할 수 있는 거야 라는 거를 이제 대안을 알려주는 게 되게 중요한, 어떻게 보면 교육의 키라고 보시면 돼요.
안방 화장실 물은 마시면 안 된다고 가르쳐야 합니다. 그런데 밀키는 화장실 물을 마실 수 있게 될 때까지 쉬지 않고 목 놓아 울었는데요.
내가 원하는 거를 잃게 됐을 때 생기는 감정의 폭발, 그거를 소거 폭발이라고 하거든요. 나는 여기서 항상 물을 마셨는데 어느 순간 갑자기 물을 못 먹게 됐어. 그럼 어떻게 할까요? 감정을 더 격하게 표현해요. 처음에. 그 막 처음에 야옹 야옹 울다가 와우 이렇게 막 이런 식으로 더 크게 우는 거죠.
얘가요, 물 마실 때도 그렇지만 간식 앞에서도 계속 울거든요.
음, 요구사항이 확실해요. 울면 뭔가 해주는구나. 저희 병원에 애도 한 마리 그래요. 저는 이제 단호하기 때문에 그냥 뭐 대꾸도 안 하고 그냥 가만히 있고, 간식도 절대 그냥 주시면 안 되고요.
뭐 사랑이, 마음이, 아버님, 어머님, 이 가족 구성원들이 같이 다 밀키를 돌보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다 통일이 돼요.
지금껏 집사들이 밀키를 부를 때
밀키, 우밀키 일로 와.
밀키야, 잘했어.
나 부르는 소린가 아닌가옹?
이름 부를 때도 누구는 밀키야, 누구는 밀키, 누구는 뭐 키야 이러면 얘가 오히려 혼란스러워하는 거죠.
교육할 때는 호칭 통일이 중요한데요. 호칭 다음에 예를 들어 밀키 그만해, 밀키 간식과 같이 말해야 집사의 말을 알아들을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럼 밀키가 개선되는데 어느 정도 시간이 필요할까요?
네. 음. 점점 단계적으로 사라지는 기간은 뭐 빠르면 일주일 안에도 될 수 있겠지만 대안이 제공된다라는 전제하에 가족 구성원들의 약속이, 합의된 약속이 되게 필요하고, 물을 마실 수 있는 환경을 조금 바꾸고 또 다른 놀이를 충분히 제공하면 아마 충분히 이 행동은 개선되지 않을까 싶어요. 어.
배운 건 바로 실행하기. 먼저 물그릇 위치부터 옮깁니다. 밀키가 편히 물을 마실 수 있는 조용한 공간에 재배치하고요. 이제부터는 전 가족이 밀키와 거실에서 놀기로.
자, 그럼 아빠가 해.
밀키에게 세면대보다 거실을 더 재미있는 놀이공간으로 만들어주고 있습니다.
하하, 이제 거실에서 노는 거냐옹?
며칠 뒤 집사님이 보낸 영상이 도착했습니다. 속어 폭발 기간을 거쳐
문 열어주면 안 돼. 문 열어주면 안 돼. 우리 밀키 물 마셔요. 야, 몸 안 젖으니까 얼마나 좋니?
드디어 다른 물 첫입 성공! 밀키야, 맛있지? 이제 물 안 묻히고 다니니까 초코와도 더 가까워진 것 같죠? 집사들이 함께 노력한 덕분에 이젠 세면대 물을 쳐다도 안 본대요. 이제 더 행복해질 일만 남았네요. 집사님들, 앞으로도 밀키 잘 부탁드립니다.